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원주택지로 개발이 가능한 토지를 소개할까 합니다. 지금 화면에서 보이시는 오른쪽 토지가 바로 오늘 볼 경매 물건인데요. 앞에 보시면 포장도로와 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땅 모양이 이렇게 네모 반듯하게 되어 있어요. 다음 필지까지 구간도 명확하게 되어 있고요. 따로 측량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개발이 오랫동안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 현재 수풀이 무성한 상태네요. 약간의 오르막 길에 있는 토지이고요. 이렇게 다른 토지들도 토목공사가 완료된 채로 남아 있습니다. 본 토지의 양옆에는 큰 나무들이 심어져 있네요. 본 토지에는 나무나 이런 것들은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토지 뒤편으로 현재 활발하게 공사 중인 전원주택이 있네요. 세종시청에서 본 토지까지의 거리는 약 17분 정도입니다. 도심에서 그리 멀지 않은 전원주택지네요. 그리고 세종시를 흐르고 있는 이 강과도 그리 멀지 않은 토지입니다. 이렇게 멋진 강이 흐르고 있네요. 산책로도 보이고요. 지금 보이시는 저편에 우리가 볼 경매 물건 전원주택지가 있습니다. 이 초등학교와 그리고 아파트촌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굉장히 현대적으로 잘 되어 있죠. 초등학교까지는 약 9분 정도 걸리네요. 아파트를 벗어나 아이들과 전원주택 생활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께 굉장히 매력적인 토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인근에 있는 도시에서 전원주택이 아닌 주말 별장이나 혹은 장박지로 사용하실 분들께서는 천안에서는 약 58분, 1시간 정도 걸리고 있습니다. 오산에서는 1시간 20분 정도 걸리네요. 수원에서는 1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인천에서는 2시간 12분 정도 걸리고요. 여주에서는 1시간 55분, 2시간 정도 걸리네요. 군산에서도 1시간 10분 정도 걸립니다. 전주에서는 1시간 20분 정도 걸리네요. 경매 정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2 타경 364 대전지방법원 대전 4개에서 진행이 되고요. 매각기일은 8월 23일 오전 10시입니다. 세종시 장군면 금암리 283-43이고요. 물건은 임야입니다. 지목은 임야이고요. 토지는 121.61평입니다. 지분이 아니라 필지 전부를 매각하는 조건이고요. 두 번 유찰되어 3차인 8월 23일 최저 매각 가격은 1억 4,517만 4천원입니다. 처음에 감정가는 2억 9천부터 출발을 했습니다. 그런데 두 번 유찰되고 3차 때는 1억 4,517만 4천원까지 떨어졌습니다. 보전관리지역 임야이고요. 세종 어린이 천문대 주택단지에 위치하고 있고 금강이 가까운 전원주택지대로 제반 주위 환경은 보통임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사진에서 처음에 보셨던 포장도로 있죠? 6m의 포장도로와 접하고 있다. 그러나 개발 행위 허가, 차량 통행에 도로 사용 승낙 또는 공유 지분 매수가 필요할 것으로 보임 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본 토지에서 주의하실 게 있습니다. 본 토지를 보시면 지금 나와 있는 이 파란색 부분이 본 경매 물건인데요. 이 도로 지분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경매를 낙찰받으신 이후에는 이 도로 지분을 매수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도로 지분을 가지고 있어야 개발 허가를 받을 수 있고요. 나중에 집을 팔 때에도 도로 지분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가격 차이가 많이 납니다. 다른 집들이 최근에 거래된 것을 보면 아마 도로 지분을 함께 구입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경매 물건을 낙찰받으신 이후에 이 도로를 갖고 있는 사람에게 지분을 매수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앞에 쪽에 있는 토지가 거래된 흔적이 있는데요. 11년 1월에 거래가 되었고요. 가격은 3억 1,325만 원입니다. 136평이었고요. 평당가는 약 230만원 정도 했었네요. 맨 위에 한번 토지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2억 170만원 거래가 되었고요. 평수는 135평이었습니다. 평당가는 약 150 정도 했었네요. 이게 14년도 가격이니까요. 3억 1325만원에 거래되었던 이 가격이 아마 터무니없는 가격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본 경매 물건 122평을 환산을 해보면 약 2억 8천만 원 정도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도로 지분이 없다 보니 유찰이 계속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종시의 가격이 생각보다 굉장히 비싸다는 것을 경매에서도 체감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1억 4,517만 4천 원이라는 가격이 그렇게 비싸다는 생각은 들지 않아요. 그래서 이번 회차에 그래도 많은 분들이 입찰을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입찰 전에 만약에 임장을 가셔서 만나보실 수 있다면 그 도로를 갖고 계신 분과 연락을 하셔서 매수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시고 그리고 입찰을 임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도로에서 밖을 바라보았을 때의 view는 굉장히 좋은 편인데요. 문제는 지금 공사가 진행이 된 다음에 인허가를 받았겠지만 해당 기간이 오래되었으면 인허가를 다시 처음부터 받아야 될 수도 있으니
만약에 여기에 전원주택을 건축할 생각이시라면 꼭 입찰 전에 건축사무소와 상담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꼭 전원주택을 짓지 않더라도
농막을 가져다 놓거나 혹은 그냥 이 땅 그대로 장박지로 사용하시려고 하시는 분들께는 이 1억 4,500이라는 가격이 조금 비싸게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오늘은 세종시에 있는 전원주택지를 알아보았는데요. 앞으로 전국에 있는 다양한 땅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아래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